참 예수님. 예. 부활 제4주일의 복음 주제는 착한 목자입니다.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고 그 부름을 받은 성직자, 수도자들이 사랑과 헌신의 표본이신 예수님을 본받고 살아야 한다는 의미에서 이 착한 목자주일을 성소주일로 정하게 된 것입니다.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비단 성직자, 수도자뿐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그분을 아버지이신 하느님께로 인도해 주시는 착한 목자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스승으로 삼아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세례를 받고 하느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인디언 민화에 나오는 얘기 하나를 합니다. 어떤 개구장이가 산에서 독수리 알 하나를 주워와가지고 암탉의 둥지 속에 집어넣었습니다. 얼마 뒤에 병아리들과 함께 새끼 독수리가 부화돼서 나왔습니다. 새끼 독수리는 그저 자신이 병아리려니 하고 다른 병아리들이 하는 짓을 따라하면서 자라났습니다. 근데 자신은 다른 병아리들과는 달리 자신의 날카로워지는 부리와 발톱이 어디에 사용되고 소용되는지도 생각하지 않았고, 좀 더 크니까 겨드랑이 밑이 근질거리는 것도 날개가 돋으려고 그러는 것인 줄은 전혀 깨달지 못하고 그냥 다른 닭들도 병아리들도 그렇거니 하고 자라났습니다. 근데 어느 날 밤에 들쥐들이 닭장을 습격을 해왔습니다. 다른 닭들은 무서움에 떨며 몸집 큰 독수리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쥐떼들이 무섭기는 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미 그 날카로운 발톱과 부리는 먹이를 찾느라고 땅을 파헤치고 먹이를 잡아먹느라 달아빠진 다른 닭들과 마찬가지 상태였습니다.
그 큰 눈망울도 힘이 하나도 없는 다른 달키나 마찬가지로 공포에 서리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다른 닭들은 일제히 덩치만 큰 독수리를 미워했고 무시했습니다. 저건 몸집만 큰 먹충이일 뿐이지 아무것도 아니다. 세월이 흘러서 닭장 속의 독수리는 늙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독수리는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을 유유히 날고 있는 아주 위용 있는 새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하, 저렇게 멋진 새도 있구나. 초라하게 늙은 독수리는 혼잣말로 중얼거리고 있자 옆에 있던 친구 달키 점잖게 말해줬습니다. 저거는 독수리라는 새다. 날개가 달린 새들 중에서도 왕이지. 그러니까 네 같은 거는 꿈도 꾸지 말아야 돼. 니는 들쥐한테도 쫓겨다니는 달키니까 말이야. 자, 여기 앉아있는 우리는 누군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벌레를 먹이로 쫓아다니는 달게 불과한 그런 존재인가? 닭장 속의 독수리처럼 그저 들쥐에게 쫓기고 먹이를 찾아 땅을 파헤치고 그것 하나 쪼아 먹겠다고 서로 싸우고 찢고 볶는 평범한 달게 불과한 그런 존재인가? 아니면은 창공을 마음껏 날아다니는 새들의 왕 독수리인가? 과연 여기 앉은 우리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냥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 속에서 그저 넘 사는 대로 세상 돌아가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평범한 깜남 얼려들인가? 적수공권 빈손으로 왔다가 떠날 때는 그냥 빈손으로 돌아가는 그런 존재인가? 이 세상에 천년만년 살 듯이 아웅다웅 하다가 죽을 때 되면 안 죽겠다고 발부둥 치다가 결국에는 이를 앙다물고 눈을 부릅뜨며 어느 순간에 풀 끝에 이슬처럼 죽어 소멸해버리는 그런 존재에 불과하고 많은가?
세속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 섞여 살면서 그저 눈앞에 보이는 하찮은 이득에 마음을 뺏기고 우리 자신을 거기에 얽매여 놓고 살아가지는 않는지 여기 있는 앉아있는 우리들이 지금 자문자답해 봅시다. 오늘이 바로 성소주일입니다. 성소, 하느님의 거룩한 부르심입니다. 하느님의 초대를 받아서 세례성사로서 원죄와 본죄를 씻고 하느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다시 태어난 우리들입니다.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미리 마련해 두신 그 나라를 상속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무한하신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참된 신앙인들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성인 성녀들의 훌륭한 삶을 본받아 살아가는 자랑스러운 그리스도인입니다. 순교자와 증거자들, 그들이야말로 높은 창공을 자유로이 비상하는 독수리와 같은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세상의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서 넓은 창공을 마음껏 날아다니는 그들의 삶과 세속적인 삶에 찌든 우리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크게 차이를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는 신앙과 이상이라는 강한 두 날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 희망, 사랑이라는 그 향주 삼덕이 우리 안에 갖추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확실히 하고 우리의 이상대로 투신할 수 있다면 우리도 저 넓은 창공을 얼마든지 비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자이신 주님의 목소리를 듣게 되거든 너희 마음을 무디게 가지지 말라는 성서의 가르침을 명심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닭장 속의 독수리가 되지 않도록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제2독서 요한 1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일미사 제2독서 내보십시오.
자, 제2독서 요한 1서 한번 내보십시오. 우리 같이 소리 내서 한번 읽읍시다. 바로 우리가 누구고 어떤 사람인가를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같이 소리 읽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주시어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리게 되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까닭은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분처럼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을 있는 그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대로 믿습니까? 인정합니까? 예. 정말 우리가 이렇게 영광스러운 하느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 같이 사는, 닭장 속에 같이 사는 그런 독수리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 요한일서의 말씀을 항상 명심하고 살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모두 같이 일어서서 우리 신앙이 바로 그거죠. 신앙 고백 그대로 하도록 합시다.